에르코스입니다. 자, 에르코스 정치 테마주 정책주로 엮여가지고 정말 강한 상승 보여주고 계속 하락을 하다가 어 특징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죠? 반등 주고 반등 주고 반등 주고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횡보를 하고 있네요. 오, 그러면은 이 라인 자체를 하나의 박스로 만든다라는 어, 모습이고, 얘가 끼가 좋기 때문에 박스 한 개 더 만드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는 이 앞에 나온 전고점을 뚫는 파동 장대 양봉 하나가 나오고 조정을 줬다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가는 모습이 어, 그려집니다. 아니면은 이 종목에 대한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은 역시나 이 지점을 어, 박스권 하나 만들고 살짝 올려서 또 이 지점에서 매물대를 만들면서 밟아 올라가는 모습, 그러다가 한번 밟아주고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어, 이러한 전략도 볼, 어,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에, 에르코스는 일단 손익비 관점에서는 상당히 어, 거의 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어, 앞선 파동은 한 이 정도? 요 저항대, 전고점과 요 저항대를 일 차적으로 간 다음에 일에 가도 이십, 삼십 퍼센트입니다. 조정이 줬다가 깊게 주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적당히 줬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어, 그려진다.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박스 또 만들고 확인하고 쏘는. 어. 자, 그래서 그럼 손절을 어디로 잡을까 하냐면은 앞에 보이는 상한가였던 만 칠천구백육십 원이죠. 그 다음에 여기 반, 반등이 나왔던 이 자리 갭 저항대, 그리고 이 종가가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죠. 이만 삼백 원에 위치해 있죠. 어, 이런 저항대 라인. 그러니까 이 라인을 앞에 캔들의 소화를 어, 했다라고 판단하고 거기서 눌리는 자리를 우리가 서-, 어, 선점을 하는 겁니다. 어디까지? 만 팔천 원까지 해서, 어, 분할 매수를 진행한다. 거의 한 십일 퍼센트죠. 어, 생각보다 좀 높, 어, 퍼센트가 높은데, 어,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. 어, 충분히 손익비가 일, 어, 일 대 오나 나오는 그런 대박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꼭 베팅이 들어가야 되고, 분할 매수를 좀 잘 하면은, 어, 한 뭐 칠, 팔 퍼센트대 어, 평단까지도 낮-, 낮출 수 있겠죠. 음. 에르코스였습니다. 목표가는 최종적으로는 삼만 천 원 이상에서 삼만 삼천 원 이 구간을, 어, 저항대로 작용을 할 것 같고, 중간 저항대는 이제 전고점과 요 지점, 음, 이 중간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. 에르코스였습니다.